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. 자, 일자리 도약장려금을 매월 육십만 원씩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취업 애로 청년을 정규직 채용 후 육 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했을 때 기업에 대해서도 지원금을 지급하고 또 그 당사자인 청년에 대해서도 혜택을 드리는 제도인데요. 자, 자세하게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신청하는 방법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오 인 이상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 청년을 정규직으로 채용하고 일정 기간 이상 고용을 유지하면 지원금을 지급하는 제도인데요. 자, 문제는 한도가 소진되면 지원이 중단됩니다. 그래서 선착순으로 한도 소진 전에 신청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방송 보시고 바로 지원을 해 주시고요. 자, 고용노동부가 기업의 지원금을 지급함으로써 기업의 임금 부담은 낮춰드리고 청년 고용은 촉진하는 제도가 바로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제도인데요. 이 기업 입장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사업은 취업애로 청년의 지속적인 근로를 위해서 지원 금액이 이 년간 총 천이백만 원을 기업에 지원하는 제도인데요. 자, 지원 대상 기업과 청년 정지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붉은색 박스 표시 우측을 보시면, 어, 지원 대상 청년의 경우에는 취업 애로 유형에 속하는 청년인데 육 개월 이상 실직, 고졸 이하 학력이 대상이 됩니다. 그리고 채용일 당시 취업중이 아닌 청년, 최소 근로기준 부합하는 청년이 대상이 되니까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지원 내용은 신규 채용 청년 일 인당 월, 어, 최대 육십만 원씩 일 년간, 그러니까 십이 개월 지원 칠백이십만 원, 그리고 이 년 근속 시에 사백팔십만 원을 추가 지급해서 이 년간 천이백만 원의 지원금을 받게 되는 겁니다. 자, 요거 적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신청 방법인데요. 청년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 누리집을 통해서 지원 신청하시면 되는데, 자, 지원금을 신청하면 지원금 심사를 통해서 지원금을 지급하는 프로세스로 진행이 됩니다. 자, 꼭 체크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조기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서둘러 주셔야 되고요. 전산에 총 세 차례 신청을 해야 신청이 완료된다는 점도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문의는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 일삼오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용노동부 누리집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에 대해서 상세한 그 설명이 나오고 신청하기까지 한 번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특히 내가 기업 위치가 속해 있는 운용기간을 조회를 해볼 수가 있는데, 이렇게 그 홈페이지에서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지역을 예를 들어서 강원 지역을 선택하시면 하단에 이렇게 운영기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전화를 통해서 자세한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최대 천이백만 원 일자리 도약장려금 적은 금액이 아닌데 문제는 선착순 지원이기 때문에 한도 소진이 되면 신청 어, 중단됩니다. 요 점 꼭 숙지하셔서 방송 보시고 꼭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